오늘은 대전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자그마한 단독주택입니다. 대전 시민 어느 한 분의 세컨하우스나 소규모 사업체에서 직원들 휴양소로 사용하면 좋을 듯한 그런 주택이에요. 대지가 구십육 평으로 조금 작지만 잔디와 조경수로 꾸며진 아기자기한 울타리 정원이 있고요. 토지 옆으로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간섭 없이 나홀로 넓은 그늘을 독차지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건축사가 직접 시골집을 새로 리모델링해서 직원들 휴양소로 사용 중인 특별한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대전에서 가까운 충남 금산군 복수면에 있는 작은 주택입니다. 직원 십여 명이 있는 소기업의 직원 휴양소라고 하네요. 아, 우리 주택이 있는 곳에는 복수농공단지가 있어서 여러 기업들이 입주해 있어요. 아, 이들 기업 중에서 직원 휴양소나 숙소로 활용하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이는 곳이 우리 토지와 붙어있는 복수농공단지입니다. 드론 영상으로 보니까 기업체들이 얼마나 많은지 보이시죠? 어, 제법 커요. 저 멀리 보이는 산들은 대둔산 자락입니다. 대둔산 도립공원이 약 십오 분 정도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아, 그리고 가까이 보이는 이곳이 복수면 사무소가 있는 곳이고요. 아, 이쪽이 대전 방향입니다. 부엉이 산이 가려서 보이지 않는데 대전 안양아이씨까지 자동차로 이십 분 정도 되는 거리예요. 어, 이쪽이 중부대학교가 있는 추부면 동네인데, 예, 보이는 만인산 자락, 어, 달기봉 넘어가 중부대학교입니다. 아, 여기서 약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예요. 앞쪽은 금산 방향이고요. 어, 대전 시내 가까운 곳에 세컨하우스를 찾으시거나 작은 기업체의 직원 휴양소를 찾는 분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저는 오늘 충남, 아, 금산군 복수면, 네, 용진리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자, 이 길로 들어왔는데요. 어, 시골 마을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 차 두 대 교차하는 거 전혀 문제 없이 이렇게 넓고요. 아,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아, 세컨하우스입니다. 세컨하우스. 아, 회사 직원들이 휴양소로 사용하고 있는 아, 별장, 네, 세컨하우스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듯한, 아, 매물인데요. 자, 바로 앞에 이겁니다.
어, 뒤에 저 엄청난 느티나무 있지 않습니까? 자, 엄청 큰 느티나무가 있는데요. 어, 이 주인분께서는 저 느티나무를 보고 어, 이거를, 예, 구입을 하셨다고 해요. 제가 마당에 들어왔는데요. 아, 토지가 면적이, 어, 구십육 평밖에 안 되는데 마당이 이렇게 넓습니다. 엄청 넓어요. 자, 주변에 울타리 깔끔하게 나무들로 되어 있고, 와, 저 느티나무가 엄청납니다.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 마당 한가운데 이 나무 가격이 예, 엄청나다고 말씀하시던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나무 잘 키우는 좋은 나무. 자, 야, 느티나무. 느티나무 아래에 예, 이렇게 예, 쉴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요거 아, 여름에는 이 느티나무 아래에서 여기서 각종 행사, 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야, 나만의 엄청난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자, 밑동 한번 보세요. 자, 집 뒷집은 이렇게 황토집이고요. 자, 우리 주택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에 등기가 난 주택을 주인분께서 리모델링을 새로 했습니다. 그 면적은 크지는 않아요. 열두 평 정도 되는 주택이고요. 방 하나에 거실 하나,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내부 한번 보실게요. 자, 마당에 수도도 이렇게 있고요. 상수도. 자, 들어오면 예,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깔끔하게 화장실 있고요. 예, 거실 겸 방입니다. 냉장고, 그 다음에 주방이고요. 자, 에어컨도 있고요. 자, 천정 리모델링, 예, 자재, 예, 이렇게 디자인해서 잘 해놓으셨습니다. 예, 꼭 펜션 같아요. 펜션 어디? 예, 펜션, 네, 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아, 여기 또 조그만 방 하나 더 있네. 예, 조그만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어, 방 겸 창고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방 겸 창고로 쓰고 있는 작은 거 하나 더 있고요. 자, 자, 이 통창으로다가 해서 이렇게 크게 창을 크게 해놨고요. 앞에 잔디마당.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에, 벽들도 나무 아, 활용해서 확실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운치 있게. 자, 이 세컨하우스 별장의 펜, 저, 저, 포인트는 바로 이 엄청난 느티나무입니다. 자, 느티나무 아래에서 오, 삼겹살 파티 아, 하면 좋을 것 같은, 예. 마을이, 예. 지도상으로 보면 이렇게 오, 경사가 있는 것 같은데 꼴짝에서 올라오 들어오는데 경사가 없이 들어옵니다. 저 안에까지 쭉, 예, 골짜기로 되어 있네요. 자, 마을도 깔끔하고 좋고요. 네, 앞에 길도 좋고요. 자, 마을 모습입니다. 마을이 아주 깔끔하고, 예, 평화롭습니다. 매물 현황을 말씀드립니다. 토지는 지목이 대지로 면적은 삼백십칠 제곱미터 구십육 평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어, 마을 도로변에 있어요. 어, 집 앞 도로는 차가 비켜갈 수 있을 만큼 아, 넓군요. 어, 건물은 삼십팔 점 육사 제곱미터 십일 평으로 방 하나, 거실 겸 부엌, 그리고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대장상으로는 천구백삼십오 년 산으로 나오지만, 아, 최근에 새로 짓다시피 리모델링을 한 새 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마당 한켠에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어서 이 느티나무 아래에서 다른 사람들이 간섭 없이 우리들끼리만 쉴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주인분께서는 느티나무에 대해 나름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당연히 조정 가능하다고 예, 어, 말씀하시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충남 금산군에 있는 직원 휴양소나 세컨하우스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 특별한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원이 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